깔끔하게 안 했어.
가자.
왼쪽에 뭐 있어?
에이.
메이.
로저 재웠어요. 로저 재웠어. 깨우지 마. 힐 밴이야, 힐 밴이야, 힐 밴이야, 힐 밴이야. 아이고, 누가 꼈어. 엄마, 진짜 잠깐만. 천천히 해봐.
살릴게. 나도 나와봐.
메이 컷, 나이스.
들어가자, 들어가자. 쭉쭉쭉쭉 들어가자.
아이고, 왼쪽 이제 안 보였고.
왼쪽 왼쪽 왼쪽. 아, 왼쪽
아,
아니야, 있거든.
메카파.
안 돼.
적성에 안 맞아.
힐러 없어.
나 왜 죽어 이게? 아이씨.
가라. 계속 치료해줄게.
죽을 뻔했네.
아, 뭐야.
뭐야, 이게 왜 죽어?
둘 다 왜 죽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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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우리가 잘 쏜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이거 함부로 가지 마요. 우리 모이면 갑시다. 이제 모이면. 오케이, 좋았어요.
돈 다 쓰고 가자.
모이면 가야 돼, 모이면.
돈 다 쓴다.
응급처치 완료. 날 믿어.
AP.
누가 밟는다?
이거 오른쪽 호그 뒤에 호그. 오른쪽 뒤에 호그, 오른쪽 뒤에 호그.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메리 잡아.
아, 메르시 메르시 잘랐어, 잘랐어.
다시 가, 다시 가.
오케이, 우리가 더 빨라, 우리가 더 빨라, 우리가 더 빨라.
다섯 개.
그 정도는 날 쫓아낼 수 없어.
나 힐 줘야 돼, 나 힐 줘야 돼, 나 힐 줘야 돼.
이거 겐지 빼고 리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가요, 가요, 가요. 겐지님 가봐, 겐지님 가봐.
들어갔어.
넌 강해졌다. 돌격해.
영웅 죽지 않아요.
나 메이한테 얼어, 나 메이한테 얼어.
언니 미안해요. 호그 아직 뒤에 있어.
뒤에 맥크리질, 맥크리질 얘기했다. 뒤에 맥크리질이다.
다시 싸워요.
뒤에 맥크리질이야.
고마워, 안돼. 치료받아라.
아, 호그 아직 안 죽었냐?
내가 거점을 점령하겠다.
재준이 프리하잖아.
아,
소경. 치료 실시. 가라. 계속 치료해줄게.
나이스.
오일.
디바만
잘했다, 잘했다.
나이스 나이스.
꼭 나 없을 때 이렇게 밀더라.
그죠.
나 불붙었어.
나 없어도 된다는 거야.
아,
아니야. 어그로를 잘 끌어준다. 어그로를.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아, 메필이 아, 씨, 아, 까비.
2층으로? 이거 지금 공격 없다.
4분이야. 4분이야.
2층 로드. 2층 로드.
충분해. 충분해 4분이야.
바로 2층 아니면.
좋았다.
2층 가는 거 같은데?
네.
떴어.
치료해.
나이스. 맥크리 2층.
네.
거점은 내가 차지한다. 보고 싶으면 와.
안 돼요. 아, 맥크리 뭐 미쳤나.
좋아.
맥이 너무 잘 썼다.
가라. 넌 강해졌다. 돌격해.
호피 호피 호피.
아, 호그 궁 썼어.
없다, 없다, 우리.
호그 재웠어.
죽지 않아요.
호그 짤.
괜찮아.
메이 보자. 메이 보자.
메이라 메이라. 오케이.
디바.
디바. 디바 펑.
프리 히트다, 완전. 너무 좋다.
야, 빡세다.
나이스.
했어.
야.
야. 얘 뭐야 왜 죽어줘?
치유 증폭.
어서 왜 죽어줘?
0. 공수 변경.
잘하는데? 아, 좋아.
알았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어 야.
저 선택한다.
너 왜 졸려?
이거 마스크잖아, 이리야. 소리는 밤에 해줄게. 응. 지금은 어린 순하다 되니까 안 되고. 하나.
어떤 애들은 옷
여보세요? 겜방. 어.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진짜.
너 어딘데?
나 아이디 파는 새로 파는 치료가 필요하오.
아.
그치.
아, 질색했어?
적의 공격까지 30초.
신놈인가?
뭐 치료해드릴게요.
어?
늘 그랬듯이.
아닌데? 아, 마이크 껐지. 어.
이상한 거 물어봐.
어, 껐어. 왜? 아, 껐다고.
아, 협조형이네.
볼게요.
저 형 맨날 트래가. 정신 나갔나 봐.
아, 폭풍 섹스 했다고? 어, 좋겠는데.
그러니까.
야, 그다 진짜.
이봐.
너희를 집으로 무사히 돌려보내겠다.
한조 한조.
오른쪽에 겐지.
왼쪽에, 겐지. 겐지 한 대. 겐지 안 보여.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어, 나 치료가 필요해. 아나 조심해.
깨져요. 방벽 없어.
겐지 왔어.
얘는 나한테 맡겨.
겐지 옥상에. 오른쪽 옥상에 있어.
메이 언니.
힐 밴 다수야.
아나 피, 아나
피곤해 보이는데.
이거 거점에 윈스턴 지어놨는데 거점에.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라인 라인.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누구한테 배운 솜씨인지.
같이 경계.
넌 내가 지킨다.
누나 1좀.
거기 안녕.
아, 나
안녕하시죠?
2층 먹어야 돼. 애들 기어 올라가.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오른쪽 겐지.
겐지 내려왔어.
방벽 때문에 힐 안 들어가.
어, 맥클리 1좀. 맥클리 1좀.
죽지 않아요.
누나 맥클리 1좀. 아,
딜러 다 뒤에 있거든? 얘들아 뒤에 한번 봐줘야 되는데.
다
오케이, 오케이.
아나 힐 밴이야.
이거
아, 맞으면 어떻게
이거 왜 먹어? 이거 왜 먹어? 이거 왜 먹어?
아나 아나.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한조 짤.
아.
아니 왜?
아,
아, 왜 닫아?
공격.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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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힐 줘.
안 돼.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나 힐 없어.
나 heal pack 먹어. Heal pack 먹어봐.
털 잘랐어 일단.
아, 안 된다 이거.
아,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이게?
Nice nice nice.
몰라 공 뺐어.
치유 증폭.
됐어, 막았어 막았어. 빼 빼 빼.
Nice.
한조 메가리 조심하고. 우리 라인 없어.
아, 겐지 피일인데. 아, 갑자기 깼네.
간중.
다 가는.
라인 가는.
뒤는 나한테 맡겨.
오른쪽 겐지 올라왔어.
라인 도착 2초 전.
나 잔다. 어, 레킹볼 킹볼이 잔다. 킹볼이 잔다. 킹볼이 잔다. 이거
글로 가면 내가 힐을 못 줘. 어.
아, 나 한 대 맞았어.
이게 도움이 될 거야.
힐 밴 개다수야.
아,
계속 치유해줄게.
아, 막아줘. 아.
막았는데.
넌 강해졌다. 돌격해.
나 잔다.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힐 밴이지.
뒤에 아나 때려봐. 어.
아,
나 괜찮은데 죽어.
너무 멀리 가.
나만 봐, 왜. 이거 아무도 없어.
라인오빠 너무 라인오빠 뒤로 온다.
힐 줘요. 아, 뒤로 빠졌는데. 아, 쏘리, 쏘리. 너무 갔다.
아,
아, 나 못,
لسه في ناس
아니,
아, 나 잠깐만.
لازم احميهم.
아, 죄송해요.
안 돼, 안 돼. 뒤에서 하자. 뒤에.
아, 이거 메이 줄게 많네.
너무.
아, 까비.
아.
아, 탱커들 너무 앞으로 간다.
맞죠? 네, 미안, 미안, 미안.
탱들 너무 앞으로. 텐션 낮춰, 좀, 탱커들.
어.
텐션 낮춰.
나 이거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아, 나 뒤에 있었어. 근데 디바가
아우, 아파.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와가지고.
아, 아파.
맞지.
2층이야?
2층으로 온다.
아, 조심해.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아, 뭐야.
좋다.
침착해.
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아,
고마워,
어, 잘한다.
얼려줘, 얼려줘.
ده هيفيدك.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그리고 이제 250.
아, 쟤 까불.
핸드 짤.
위에 메르시 있다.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
그랬 짤. 아, 까비.
넌 내가 지킨다.
그만 가볼래?
아, 아니, 이게
힐 좀 줄게.
아, 디바펑 안 됐어. 빠져, 빠져. 아, 메이야, 빠져라.
오른쪽, 오른쪽 윈스턴.
메이야, 너 죽으면 안 돼.
오른쪽 한조, 오른쪽 한조.
가벼운 부상이다.
한쪽 한쪽.
우리
넌 무사할 거야.
어, 메이 잘해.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어, 윈스턴, 윈스턴.
오른,
윈스턴.
뒤, 쪽에 윈스턴.
윈스턴.
쟤 뭐야, 홍하나.
뒤에 저 알맹이다, 알맹이.
레킹볼 잡고 와요.
알맹, 아, 알맹 놀라 그랬네.
하나 짤. 윈스턴, 윈스턴.
저 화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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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났어.
하나라 해, 하나라 해.
우리 아나 언니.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치유 증폭.
아, 브리기테. 브리기테 P1인데.
정면 맥크리.
살리면 안 되지.
정면 3명.
살리면 살려도 돼.
못 올라가겠어.
죽었네. 픽 먹어줘야 되는데.
괜찮아.
오, 와,
넌 강해졌다.
나 폭주했는데?
아.
돌격해.
언니 왜 미안해. 내가 먹었어.
아,
뭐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쏘리, 쏘리.
오른쪽에 맥크리.
비벼봐. 못 비비나, 이거?
نامي.
라인아 들어가지고 하나 이거. 라인아 들어와.
한조 정면, 아, 한조 정면 프리딜이거든.
어, 프리들이야.
어, 뭐, 안 잡아?
어쩜.
나 들어왔어. 아니,
이거 나올 사람 빨리 나와봐.
그 정도로
아, 한조 P1인데.
아, 나 점프 실패했어.
날 쫓아낼 수 없어.
와, 힐 좀, 누나 힐 좀.
나 죽었어. 죽었어.
엄살 부리지 마.
한조 컷, 한조 컷, 한조 컷, 한조 컷.
어, 밀겠는데?
할 시간이야.
떠났어! 잡어! 아이고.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기테 피, 짤, 고릴라,
아나 1피, 아나 1피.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 짤,
오른쪽이야. 나이스.
디바펑.
내려갈게요, 그냥.
한조 오른쪽.
누구한테 배운 거지?
한조 오른쪽.
2층에 계속 디바, 알맹이.
2층, 2층 맥크리.
치료제 투여했다. 내
정면, 정면.
석양 정면.
나이스.
오.
고통을 배우지 배우는 거란.
한조 오른쪽. 한조 오른쪽 계속. 네, 방금 이렇게 잘라볼게요.
아, 근데 한조 잘 쏴. 짜증나.
내가 한조 볼게.
한조 오른쪽에 좀 봐줘요. 한조 오른쪽에 있어.
아, 또,
아직 있다고? 아직 있다고?
응.
모이라 나왔어.
없는데?
여기 위.
이거
2층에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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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에.
정면 2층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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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못 올라가냐, 왜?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얘들 다 어디로 갔냐? 안 보여, 얘들.
한조 2층, 2층.
왼쪽 왼쪽 2층 왼쪽 2층.
아파. 아파, 아파, 아파.
도망가자.
방벽 좀. 방벽 좀, 방벽 좀. 아, 빠지면 어떡해.
어디, 어디.
2층, 2층에.
2층에 다 있어.
방벽 때문에 힐 안 들어감.
나이스.
맥크리 땄어.
이제 괜찮을 거야.
메이, 우리 메이 호응하자.
좀 아플 거야.
나이스.
디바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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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펑.
나이스.
라인 뒤로 살짝.
우리 라인,
얘는 나한테 맡겨.
잡아 잡아 잡아. 휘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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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둘러.
쟤네들 빼고.
휘둘러 그냥.
와, 이거 뒤야.
2층 빼봐.
가라.
2층, 2층 빼봐.
계속 치료해줄게.
잠깐만. 왜 이렇게 안 죽어, 일로 와.
저 이러면 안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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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한쪽 개피에요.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됐어, 됐어.
치료제 투여했다. 넌 강해졌다.
2층 올라갔어, 윈스턴.
나, 돌려간다.
디바. 디바 얼었다, 이거.
디바펑.
나 뭐.
어, 이게 왜 죽어?
아니야, 거점, 거점, 거점.
아, 나 떨어졌어. 잠깐만.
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해봐. 거점 해봐.
거점에 두 마리, 탱커 두 마리거든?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천천히 천천히.
거점 와봐봐.
이게 훨씬 낫네.
아, 거점 왜 이렇게 안 들어가?
다 누웠어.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잠이 오지?
아, 저 방금?
막았어, 막았어.
아, 송하나.
죽어.
송하나. 송하나 1층.
루시오 개피.
루시우만요. 나이스.
일단.
여기 왼쪽에 송하나 나이스.
나이스.
진짜, 이겼어.
수고하셨어요.
잘했어. 수고했어요.
뭐야.
아, 저 계속 이기는구만.
빡세, 빡세.
최고의 플레이.
아, 아주 좋아.
좋은데.
음.
아, 잠깐, 이거 뻘.
영웅 죽지 않아요.